성도님들, 혹시 하나님께 정말 특별한 부르심을 받고 싶다는 소망 가져보신 적 있으신가요? 남들보다 더 위대한 사명을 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 받는 삶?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죠. 하지만 만약 그 부르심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된다면 어쩌면 아무도 그 길을 가고 싶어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성경에서 가장 강렬했던 선지자 엘리야의 삶을 통해 부르심이라는 단어의 무게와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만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부르심을 성공이나 성취와 연결 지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부르심은 끝없는 자기 부인과 세상의 오해, 그리고 깊은 고독을 감내하는 길에 더 가깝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대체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명쾌한 해결책 대신 단 하나의 원칙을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해할 수 없는 상황, 더디게만 느껴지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도 끝까지 그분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르심 받은 자의 삶의 본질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온몸으로 살아낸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첫째, 엘리야의 부르심은 철저한 고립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타락한 아합 왕 앞에서 이제부터 삼 년 반 동안 비가 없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그 담대함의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왕의 살해 위협을 피해 숨어야 했고 온 백성에게 외면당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완전한 고독의 자리, 그릿 시내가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놀라운 공급하심을 경험합니다. 까마귀들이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날라다 주었고 마지막 한 끼만 남았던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는 기름과 가루가 마르지 않는 기적을 체험했죠. 성도님들, 이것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세상의 모든 문이 닫힌 것 같을 때 하늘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시간이 흘러 엘리야는 그의 사역 중 가장 위대한 승리를 맞이합니다. 바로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하늘에서 불을 끌어내린 사건이죠. 죽은 신과 살아계신 하나님이 누구인지 온 백성 앞에 증명한 통쾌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바로 잡힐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승리 뒤에 찾아온 것은 백성들의 회개가 아니라 이세벨 왕비의 차가운 한마디였습니다. 내일 이맘때쯤 내가 너를 반드시 죽이겠다. 하늘에 불을 내렸던 위대한 선지자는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을 버리고 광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이렇게 기도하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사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 앞에서는 당당했지만 단 한 여인의 협박에 무너져 죽기를 간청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리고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큰 은혜를 체험하고도 사소한 말, 한마디, 작은 문제 하나의 모든 믿음을 잃어버린 것처럼 절망할 때가 우리에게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성도님들, 바로 이 가장 깊은 절망의 자리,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죽고만 싶었던 그 로뎀나무 아래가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위로가 시작되는 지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절규하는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천사를 보내 그를 어루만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먹으라. 숯불에 구운 떡과 물을 먹고 힘을 얻은 엘리야는 사십 일 밤낮을 걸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릅니다. 그곳의 어두운 동굴에 숨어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보여주기로 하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 엄청난 현상들 가운데 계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깊은 절망과 고독 속에서 화려하고 시끄러운 기적이 아니라 가장 조용하고 섬세한 음성으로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고 심지어 나 자신조차 나를 포기해버린 그 순간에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속삭여 주시는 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엘리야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르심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줍니다. 그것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아니라 나의 가장 큰 연약함 속에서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순종의 여정입니다. 성도님들, 지금 여러분의 로뎀나무는 어디입니까? 혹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깊은 절망 속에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모든 소리가 멎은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은 당신에게 말씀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강한 바람과 지진, 불이 지나가기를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잠잠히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가장 조용한 곳에서 그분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